오늘 알지오티비는 인공지능 시장의 주도권이 바뀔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투자자들과 AI 업계가 가장 크게 술렁였던 사건은 바로 알파벳의 제미나이 삼 점 영 공개입니다. 그동안 AI 경쟁은 챗지피티가 선두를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성능, 정교함, 추론 능력 전반에서 지피티 오 점 일을 넘어섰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선을 끈 건 multimodal 분야인데요. 이미지와 글, 숫자와 상황 정보를 동시에 받아들이고 판단하는 능력에서 제미나이 삼 점 영은 고난도 테스트에서 지피티 오 점 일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규칙을 찾아내고 패턴을 추론하는 인간의 창의적 사고에 가까운 테스트에서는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지피티 오 점 일을 두 배 이상 압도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물론 지피티 오 점 일이 더 강한 분야도 있습니다. 코딩, 수학 문제풀이, 정형화된 로직 처리에서는 여전히 지피티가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보여준 결과는 명확합니다. 잠자던 사자 구글이 다시 판을 뒤흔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정작 월가가 더 놀란 건 따로 있었습니다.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이렇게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데 사용된 하드웨어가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제미나이는 구글이 직접 설계한 티피유를 통해 개발되었는데요. 티피유는 딥러닝 연산에 특화된 구글 전용의 AI 칩입니다. 구글이 직접 설계하고 티에스엠씨가 우리나라 기업들로부터 에이치비엠을 받아다가 생산하는 구조입니다. 티피유는 말 그대로 행렬 연산의 괴물입니다. 에이아이가 가장 많이 쓰는 계산인 텐서 곱셈을 미친 듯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설계된 전용 칩입니다. 텐서는 이미지, 텍스트, 음성 같은 방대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핵심적인 데이터 구조로 이해하면 됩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범용 병렬 처리 칩입니다. 게임 그래픽부터 과학 연산, 에이아이까지 다양한 작업을 처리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티피유는 딥러닝에 필요한 연산만을 위해 최적화한 스페셜리스트로 특정 임무에 올인한 구조입니다. 에이아이가 하는 계산은 대부분 달리기와 비슷합니다. 엄청 많은 숫자를 빠르게 더하고 곱하는 작업인데요. 그래서 만능 운동선수보다 달리기만 잘하는 선수가 오히려 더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티피유의 성능을 자동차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지피유 한 개를 고성능 스포츠카 한 대라고 치면 최신 티피유는 고성능 스포츠카 두세 대를 합쳐놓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글은 이 티피유 수천 대를 묶어서 AI 전용 초고속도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걸로 AI 모델을 훈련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과 비용이 훨씬 줄고 성능은 그대로 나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지피유 블랙웰 비이백과 비슷한 레벨로 평가됩니다.
티피유의 가장 큰 장점은 싸다는 겁니다. 구글은 자사 서비스에 티피유를 사용하면서 엔비디아 GPU 대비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비용을 절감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토큰당 처리 비용 역시 지피유보다 절반 이상 저렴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AI 기업에게 비용은 생명입니다. 모델이 아무리 뛰어나도 연산 비용이 감당되지 않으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월가를 뒤흔들었습니다. 기술 경쟁과 경제 논리가 동시에 구글 쪽으로 기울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공급망은 어떻게 될까요? 엔비디아는 지금까지 AI 시대의 절대 왕좌에 앉아 있었습니다. GPU 성능도 강력했고 무엇보다 CUDA라는 독점적 생태계가 존재했습니다. CUDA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에이아이와 과학 연산용 슈퍼컴퓨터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소프트웨어 기술입니다. CUDA는 엔비디아가 만든 AI 전용 운영체제인데요. 챗지피티 학습, 자율주행, 영상 생성, 과학 시뮬레이션 등 AI 서비스의 대부분이 CUDA 위에서 돌아갑니다. CUDA는 에이아이의 윈도우 운영체제 같은 역할을 합니다. GPU 성능이 좋아서가 아니라 CUDA 생태계가 너무 강력해서 기업들이 엔비디아에서 빠져나오기 어렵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윈도우가 대중화된 이유가 컴퓨터 성능 때문이 아니라 윈도우용 프로그램이 많아서였던 것처럼요. 그래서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지 않으면 사실상 딥러닝 자체가 어렵다는 환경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구글, 에이엠디, 인텔이 아무리 좋은 칩을 만들어도 CUDA라는 생태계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지위를 흔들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미나이 삼 점 영과 티피유의 조합은 이 공식을 처음으로 뿌리째 흔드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구글 티피유의 약진이 더 의미 있는 사건으로 해석되는 거죠. 최고 성능 모델이 엔비디아 없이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됐고, 구글이 티피유를 외부 기업, 예를 들어 메타에 공급할 가능성이 공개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AI 시장은 엔비디아 GPU 일극 체제에서 티피유와 자체 에이직을 결합한 여러 벤더가 공존하는 다극 체제로 변하게 됩니다. 엔비디아의 마진과 독점력은 약해지고 가격 결정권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미나이 삼 점 영은 단순히 좀 잘 만들었다는 수준의 뉴스가 아닙니다. 이 모델은 성능과 가격 구조, 인프라 전략까지 AI 비즈니스의 근본을 동시에 흔들고 있습니다. 지피유가 아닌 티피유로 비용 대비 효율성을 입증한 구글이 엔비디아 생태계에 최초의 균열을 내기 시작한 겁니다.